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열렸어요. 슛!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능숙하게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패스를 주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죠. 얼핏 보기에는 쉬울 것 같지만 저렇게 호흡을 맞추기는 상당히 어렵죠. 상대 수비보다 일찍 움직이면 옵사이드에 걸리게 되거든요. 빠져들어가는 움직임이 일품이었습니다.
이탈리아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전방으로 길게, 뒷공간으로 기회입니다. 슈팅! 로빙 슛이 조금 부정확했습니다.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로빙슛이었습니다.
끊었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찔러줍니다. 조르주, 조르주 주위를 살핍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이탈리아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인시녜 스루 패스.
흐름 좋은데요.
크로스 머리에 맞췄어요. 골키퍼의 선방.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엄청난 반사신경. 아, 멋진 선방.
헤더!
아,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와! 슛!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베라티, 베라티 전방으로 길게 패스. 공간을 노립니다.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던지기입니다. 슛!
거리는 좀 있었습니다만 적극적인 슈팅, 아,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와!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크로스로 주나요? 측면으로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인시녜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이탈리아 볼을 되찾습니다.
아, 흘러나왔어요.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베르나르데스키 슈팅! 골! 추가골 기록하면서 두 점 차로 달아납니다. 빈틈을 놓치지 않고 좋은 판단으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패스 받는 타이밍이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를 주는 선수와 사인이 안 맞았으면 옵사이드에 걸릴 수가 있었는데 완벽한 호흡으로 수비를 뚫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골이 터지는 게 바로 축구 아니겠습니까?
이탈리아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낮게 슛! 골! 후반 초반 갑작스런 득점입니다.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강한 압박 속에서도 침착하게 슈팅을 시도한 것 아주 좋았습니다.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좋은 결정력이었어요. 일단 후반에 한 골을 얼마나 빨리 넣느냐가 중요했는데 그걸 해냈습니다.
코너킥 판정. 때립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조르주, 인시녜, 스루 패스, 슛, 골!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
슛!
아!
골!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크로스를 발리로 연결했습니다.
아, 크로스는 물론이고 받는 선수의 타이밍을 비롯해 모든 것이 완벽한 골이었습니다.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좋은 찬스! 이탈리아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좋은 위치입니다. 여기서 격차를 더 벌릴 수 있을까요? 인시녜, 아, 이걸 막네요. 전방으로 길게, 공간으로 패스. 보누치 패스 가로챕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역습입니다. 자, 왼쪽 봤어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조르주, 키엘리니 가로챕니다. 베르나르데스키, 조르주 어디로 보낼까요? 인시녜 받을 수 있을지. 슛!
아! 아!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지금은 좀 어땠을까요?
들어갔으면 경기를 풀어나가기가 한결 편해졌을 텐데요. 아쉽게도 득점에 실패합니다.
베라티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옵사이드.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탈리아 선수를 바꿀 것 같은데요. 찔러줍니다. 보누치 공 가로채기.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이탈리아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베라티. 자, 골대로 향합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이탈리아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프리킥 기회입니다. 추가골 기회인데요. 선방입니다. 베라티 슛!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계속 전진합니다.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골키퍼의 멋진 수비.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슛! 오, 막았어요. 길게 가장 앞쪽으로. 휘